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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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자, 반갑습니다. 사랑하는 영검 여러분, 플라멜입니다. 그리고 이번 주 악마작은 네, 시작부터 역시나 심지어 포가튼, 근데 포가튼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번 주 악마작은 마이 리플렉션. 눈물 캐릭으로 공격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공격이 갔다가 다시 돌아옵니다. 여기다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구토제가 이렇게 돌아와요. 그런데 여기서 하나가 더 있습니다. 이게 뭐냐? 아몬드드. 공격력 배율을 0.3으로 깎는 대신에 연사 배율을 4배 올려주는데 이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사실 쓰면은 마이너스는 그렇게 크게 없는 아이템인데 큰 마이너스가 뭐냐? 눈물을 발사할 때마다 랜덤한 벌레 장신구 효과 눈물이 나갑니다. 이런 식으로 연사가 굉장히 빨라지는데 이런 식으로 눈물이 지 맘대로 움직입니다. 포가튼이 그래도 나와줬기 때문에 어이구 난리가 났네, 난리가 났어. <laughs> 자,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오, 좋아 좋아. 터지지 않아. 터지는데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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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우와 뭐야 뭐야 뭐야. 도파민 하나 끝내주겠다 이번 게임. 도박코인도 있겠다. 근데 한 판만에 클리어 가능할 것 같네요. 1급 비밀방. 오, 이건 희생태를 타라는 얘기죠. 오케이, 천사텔. 자, 원죄 없는 심장. 원죄 없는 심장. 아이고, 악마 확률 깨졌죠. 이런 식으로 악마 확률이 깨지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데 뭐 지금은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 천사 악마. 으아, 이거 뭐야? 아, 티 없는 심장 미친놈아. <laughs> 아니 잠깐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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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laughs> 아니 미친. 자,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 있죠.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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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이거 한 대 맞으면 죽는데? 계속 1.2배 따위로 먹어서는 안 될 아이템을 먹어버리고야 말았어. 쉣. 자, 일단 악마방. 왜 악마방에 들어가냐? 도박을 해볼 거기 때문입니다. 성공하면 무엇인지 알 수 있겠죠? 이중성. 개말 없었네. 다행이다. <laughs> 그리고 제가 여기 괜히 왔다는 생각이 드는 게 이거 거울 돌다가 죽어요. 기생충? 절대 거르는 아이템이 아니거든요? 걸러. 방송 켜고 30분 만에 오늘도 컨텐츠가 소모될 것 같은 이 기분은 뭐지? 아니 근데 생각보다 편한데요? 아, 오늘 뭔 놈의 저주가 이렇게 많이 걸리니? 아니 근데 나약한걸? 우리 시청자들 이것밖에 안 되는 사람들이었단 말이야? 그렇지. 1급 비밀방. 오늘 비밀방 굉장히 잘 찍습니다. 이거는 희생을 지르라는 얘기 같은데? 잠깐만. 아 미친! 컨트롤 왜 누르고 아, 방금 그 게임을 못 깬다고 방금 그 잘된 판을 못 이기는 게 말이나 된다고 생각하느냐.
이거 거울 돌다가 죽어요.
아니 개웃긴 게 트롤템만 한 번도 트롤 안 했는데 내가 자꾸 트롤. 나 이번에 진짜 뻘짓 안 할게. 이번에 진짜 깨자. 아니 나 솔직히 이거 듣자마자 아 뭐 큰일 났네 생각하고 있었는데 똑같은 뽑힌 거 보고 싱글벙글 했거든? 근데 <laughs> 개뻘짓을 해버렸다. 오케이?
이건 무슨 신박한. 야, 니가 맞아. 방금 너네 트롤폭이 나한테 무슨 짓 했는지 알아? 너가 갚아. 너가 갚으랬다고 이런 걸 주면 안 되는 거잖아. 아니 그리고 아까 처음에 내가 죽었을 때 그거 빨리 컨트롤 누르면은 살아올 수 있거든? 아, 몽고베이비도 피눈물 정말 몽고베이비 가야죠 당연히. 만약에 알트 포가튼이었으면은 얘기가 달라요. 알트 포가튼은 저런 배리어를 빨리 먹. <gasps> 아니 데미지 왜 이렇게 세? <laughs> 천사 안녕. 칼! 자, 요거는 어떻게 디테일하게 먹냐? 일단 변신을 한 다음에 먹고 돌아와. 이러면 사타닉 바이블이 생기죠. 이런 식으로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또다시 이 컨트롤 하면은 공짜로 먹을 수가 있는 거야. 그러면 포가튼이 이런 식으로 낫을 휘두르게 됩니다. 왜 이상하게 쳐돌지 말아라. 그 아몬드 두 개, 어? 리치 리하. 우와, 보스 개 빨리 잡는 거 봐. 악마방 떠주나? 이야. 아, 석탄도 크게 의미가 없고 크람 대가리는 더더욱 의미가 없고. 아니 이거 악마작이라고 부르기에는 너무너무 클린하고 편하네요. 이번 스테이지 나한테 쏠릴 불쌍한 보스몹은 누구이지? 나와 주세요. 아, 빛나 빛나. 바유는 씨. 봐봐, 뻘짓만 안 하면 얼마나 쉬워. 와, 근데 진짜 구투제 파워 장난 아니다. 오! 여러분들 악질력을 조금 더 키워오십시오. 시너스 더블 장신구. 오! 라자루스. 이건 그냥 부활 1이에요. 그리고 부활하고 나면은 오히려 포가튼이 아니게 되기 때문에 오히려 쓰면 안 됩니다. 이거 얘를 써서 지금 부활을 해버리면 정말 이제 시청자분들이 본연에 원했던 그 끔찍한 플레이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야. 저는 그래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 보스 들어와. Emperor 카드 일단 들고 있읍시다. 근데 실화야? 진짜로? 악마방 아이템을 몇 개를 봤는데 괜찮은 아이템이 칼밖에 나오지 않은 거 실화입니까? 얼른! 어차피 악마방 아이템이었네 젠장. 이러면 어차피 악마방 아이템 먹을 수 있는 거를 갖다가 괜히 코스트 주고 먹어야 돼. 뭐 코스트 공짜니까 크게. <gasps> 아니 뭐 이런 걸 다 내려갑시다. 악마 확률 꽤 중대상입니다 지금. 그만 쳐맞아. 그러니까 이게 뭐야? 와우. 내려와라. 씨. 와, 라자루스. 와, 칼이라서 다행이다. 와, 씨. 아니 이거 맞나? The Emperor. 아니 왜 이렇게 약하냐 이거? 아이고, 으아, 아, 제발 눌리건? 어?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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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좋아, 이 코인. 와, 칼 못 먹었으면 진짜 어쩔 뻔했어. 야, 이거 밥 세트 볼 수도 있겠는데 잘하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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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아니 내 사바쿨 씨. 바로 갑시다. 자, 어차피 얘는 아이작을 깼다면 충분히 깰 수 있는 보스긴 한데요. 지금은 좀 위험해. 원래 얘 패턴이 아이작 패턴보다 좋은 게 얘는 빗줄기 패턴이 없는 대신에 저렇게 유도 눈물을 쏘는데 대신에 여기서 파리 소환되는 거 조금 조심해야 돼.
뻘짓하지 말고. 자, 뻘짓만 안 하면 깬다 이거. 라자루스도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커트!